여러분, 한국말에는 말로만이라고 표현하는 게 있죠. 말로만 고맙다. 말로만 사랑한다. 말로만 하는 사람 있겠습니까? 물론 말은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말로만이라고 할 때는 여러분 진정성이 부족하고 행동이 따르지 않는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입술로만 하는 감사는 금세 빛을 잃습니다. 진정한 감사는 마음 깊은 곳에서 사랑과 감동에서 무엇인가 주고 싶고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흘러나옵니다. 저는 제 아들과 문자를 주고받을 때 항상 한국말로 SARANG 사랑해요를 우리 아들하고 저랑 쓰는데, 항상 제가 쓸 때마다 너는 네 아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냐 하고 물어보면 글쎄요, 그런가 할 때 사실 미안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그 오헨리의 단편 소설 다 알죠? 우리 말로는 그게 이제 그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The Gift of the Magi라는 그 소설 다 읽어보셨죠? 가난했지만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짐과 델라 부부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살 돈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내 델라는 남편의 금시계에 어울리는 시계줄을 사기 위해 자신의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팔았고, 남편 짐은 아내의 머리를 장식할 머리핀을 사기 위해 소중한 금시계를 팔았습니다. 결국 선물은 서로에게 쓸모없게 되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말이 아니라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내어준 헌신의 사랑으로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그 델라와 짐처럼 가장 소중한 것을 한번 무엇을 드릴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믿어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유일하신 아들을 줬다고 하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제가 독일의 아이들 입교하는 애들한테 이 이야기를 어떻게 설명하냐면, 너가 지금 차를 건너려고 하는데 다른 차가 너를 이렇게 엎으려고 할 때 어떤 사람이 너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이 그 차에 뛰어들었다고 생각해 보면 어떻게 생각하니? 그게 더 리얼하죠. 그죠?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 스스로를 몸을 내어줬다고, 죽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랑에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추수감사절의 의미에 잘 어울리는 그 감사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특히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 참된 감사가 무엇인지, 그 감사가 어떻게 주님 앞에 드러나는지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 우리도 마리아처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로 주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기를 다짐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은 유월절 엿새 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시던 길에 이 베다니 마을, 곧 나사로의 집을 방문하시는 장면에서 시작합니다. 베다니는 가난한 자의 마을이라는 뜻을 가진 곳이죠. 나사로는 이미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살려주신 사람입니다. 그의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과 매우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복음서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자주 그들의 집을 찾으셨고 나사로가 죽었을 때 눈물을 흘리실 만큼 이들을 사랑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마리아는 값비싼 나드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닦아드렸습니다. 여러분, 당시 나드는 히말라야 산맥, 제 아들이 얼마 전에 히말라야 산맥을 갔다 와서 책으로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이렇게 뭐 결혼 선물로 줬는데 정말 높더라고요. 한 히말라야 산맥의 3000m 정도의 높은 그 고지대에서 자라는 아주 귀한 식물입니다. 근데 이 식물을 향유로 만들기 위해서는 긴 시간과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나드 뿌리에서 나오는 그 뿌리 하나에서 나오는 거는 1g도 채 안 된대요. 그 향유를 만드는 것이. 그리고 또 그것이 히말라야에서 팔레스티나까지 하려고 하면 그 운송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값도 비싸서 평범한 사람은 감히 가질 수 없는 고급 향유였습니다. 왕이나 귀족, 부자들이 사용할 수 있고, 아가서를 보면 솔로몬이 그 향유를 사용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장례 때 시신의 부패를 막는데 또 악취를 막는데 쓰였고, 미혼 여성들이 결혼 지참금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귀하고 값진 향유를 마리아는 주저없이 아낌없이 예수님께 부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초점은 그녀가 어떻게 향유를 마련했는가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렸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예수님께 많은 은혜를 받았던 이들은 많았지만 그 은혜에 진심으로 반응하며 자신의 것을 드리는 사람은 성경에 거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 예로 10명의 문둥병자 한샘 환자를 고쳐주셨을 때도 단 한 사람만이 돌아와 감사를 드렸습니다. 나머지 아홉은 감사하지 않고 자기의 길을 갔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며 안타까워하셨습니다. 대부분은 주님께 받기만 했지 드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목 말리실 때 하나 부탁한 게 있죠. 내가 목이 마르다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죠. 그렇죠? 근데 물을 줬습니까? 식초 줬죠. 물론 식초가 그 아픔의 고통을 잠시 이렇게 체면을 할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주님께 드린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마리아는 이렇게 아낌없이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녀의 깊은 감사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복음서 어디에서도 나사로와 그의 누이들, 마르다와 마리아의 부모에 대해 언급이 없습니다. 당시 관습으로 보아 부모가 있었다면 반드시 성경에 보면 그의 이름이 언급되었을 것인데 그렇지 없죠. 따라서 아마도 이들은 일찍 부모를 잃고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 두 누이가 겪은 슬픔은 더욱 컸을 것이고, 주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신 사건은 그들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와 감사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특별히 사랑하셨습니다. 그런 주님께서 이 삼남매의 집을 자주 찾으셨다는 것은 그들을 향한 주님의 관심과 사랑이 얼마나 각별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 중에서도 마리아는 특별한 여인이었습니다. 그 시대 사회에서는 여인이 하나님이나 세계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달랐죠. 마리아는 주님 발등에서 말씀을 들으려고 했어요. 이러다가 마르다의 질투까지 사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일을 멈추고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 듣기를 사모했습니다. 그녀는 주님 가까이에서 말씀을 사모하고 열심히 들으니까 예수님이 단순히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를 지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았다면 어떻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그 겸손한 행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여러분, 마리아의 참된 감사의 세 가지 특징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녀의 감사에는 계산이 없습니다. 본문 5절에 보니까 가룟 유다가 말하죠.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 당시 나드 향유는 300g은 약 300데나리온이라고 해요. 즉 노동자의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습니다. 그 비싼 향유를 마리아는 하나도 남김없이 주님의 발에 부었다라는 것이에요. 사람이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면 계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이성적이거나 합리적인 거래가 아니죠. 대가를 기대하지도 손익을 따지지도 않습니다. 그저 마음이 이끄는 대로 아낌없이 주고 싶고 때로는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만약 우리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주면서 안타깝거나 손해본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 사랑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주는 만큼 우리의 사랑도 그만큼인 것이죠. 아낌없이 줄 수 있다는 것은 그 존재가 나에게 감사와 기쁨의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에서 나오는 감사는 여러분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헌신도 그것이 크거나 작거나 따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마리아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참 겉으로 보기엔 그럴듯하죠. 그러나 그 말 속에는 여러분 감사도 사랑도 없다는 것이죠. 유다는 돈궤를 맡아 재정을 관리했지만 그 안에 욕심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채우기 위해 그럴듯한 명분으로 포장했던 것이죠. 그의 눈에는 마리아의 헌신이 낭비로 보였어요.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감사의 행위가 언제나 손해처럼 보입니다. 그의 마음에는 주님을 향한 감사도 믿음도 사랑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주님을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의 신앙은 늘 계산적이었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대조를 봅니다. 감사는 드림으로 나타나지만 계산은 자기 이익을 따집니다. 감사는 은혜를 확장시키지만 계산은 결국 감사의 자리를 빼앗고 맙니다. 여러분의 감사는 어떤 모습인가요? 마리아처럼 아낌없이 드리는 감사입니까? 아니면 유다처럼 따지는 감사입니까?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계산적인 사람은 자신만 손해보지 않으려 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감사와 헌신마저 방해해요. 계산하는 사람은 놀랍게도 자기 이익을 추구하려고 하지만 결국 자기 이익도 추구 못하고 다른 사람의 이익은 더더욱 추구하지 못하죠. 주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가 유다적 계산이 아니라 마리아의 헌신처럼 사랑으로 흘러나오는 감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된 감사는 두 번째, 삶으로 드러납니다. 마리아는 향유를 주님 발에 부었을 뿐 아니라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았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3절입니다. 3절 우리 건우가 읽어줄까요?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신선한 나드 한 봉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주에 가득하니.
그쵸? 온 집에 향기가 가득하다고 3절에 기록되어 있죠. 참된 감사와 사랑은 나만의 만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향기는 주님뿐 아니라 가족, 공동체 전체를 은혜로 채웁니다. 감사하는 사람 한 명으로 인해 주변이 향기로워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리아의 감사는 겸손으로 나타나죠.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았다는 것은 자신을 철저히 낮추고 주님만을 높이는 행동입니다. 룻기서에 보면 이런 비슷한 장면이 있죠. 룻이 보아스의 밭에 가서 보아스가 잘 때 그의 발치에 엎드려서 자는 모습이 있죠. 왜냐하면 룻은 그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죠. 우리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이 어떤 일을 정말 신뢰하고 믿을 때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결국은 전적인 나의 신뢰와 의탁의 표현이 발을 꿈치에 예수님의 발을 닦은 표정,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그것이 바로 여러분 겸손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감사는 또한 자랑이 될 수 없죠. 감사는 교만해서도 안 됩니다. 진정한 감사는 언제나 겸손과 배려의 향기를 냅니다. 반대로 유다는 감사가 없었습니다.
그의 신앙은 눈앞에 실리만 보는 근시안적인 신앙이었습니다. 십자가의 부활의 의미를 깨닫지 못했기에 결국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길을 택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종종 유다와 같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고 실리를 따집니다. 조금만 불편해도 명분을 세우며 사랑과 긍휼이 사라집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아니라 자신이 중심이 되는 신앙, 그곳에는 평안이 아닌 분란과 다툼이 생깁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감사와 사랑으로 시작한 봉사와 헌신이 어느 순간 계산적인 마음으로 변질될 수가 있습니다. 비교가 생기고 교만이 스며들면 감사가 사라지죠. 순수함에서 시작된 감사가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기 시작하고 인정을 바라는 마음으로 바뀔 때 우리는 자신이 정한 저울로 헌신을 잴 때가 있고 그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아무도 몰라주지? 왜 저 사람은 봉사를 하지 않지? 이렇게 판단과 불평이 쌓이면서 감사의 향기는 사라지고 마음은 메말라 갑니다. 부부 생활도 똑같죠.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엄마, 부모, 그 다음에 자식 관계도 이렇죠. 그 결과 여러분 자신도 상처받고 가족도 공동체 일원도 불편해지고 상처를 받게 됩니다. 감사의 향기를 흩뿌려야 할 자리가 오히려 냉랭한 공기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참된 감사는 최고의 대상에게 최고의 가치를 드릴 수 있는 믿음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물건을 살 때 가치를 기준으로 소비하죠. 우리가 기꺼이 지불하려고 하는 금액이 그 물건의 가치입니다. 아무리 비싸도 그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기꺼이 값을 치릅니다. 얼마 전 제 아들이 결혼을 했다고 했습니다. 결혼 전 우리 아이가 저를 방문했을 때 아들의 손목에 자신이 오랫동안 갖고 싶어 했던 시계가 채워져 있었습니다. 엄마 된 입장에서 아들이 그렇게 갖고 싶어 했던 시계가 채워진 것을 보고 그냥 흐뭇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아들과 함께 바젤에 있는 예술박물관을 방문했고, 그리고 나서 함께 이제 바젤 시내를 걸었습니다. 그 시계를 이렇게 걷는 중에 저의 아들이 그 시계를 파는 전문점, 그게 배라고 하는 그 특별 시계 전문점인데 그런 데서만 그 시계를 살지도 못하고 일단 주문을 해야 된대요. 우리 김동열 집사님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구나 이제 처음으로 이제 알았죠. 그리고 나서 저희 아들이 그 시계점에 멈추면서 계속 여자 시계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아, 우리 아들이 이제 엄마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살려고 하는가 기대를 했는데 여러분 역시 영락없이 제 착각이었어요. 우리 아들이 자기의 아내 될 사람을 위해서 고르고 있다라고 해서 속으로 아들 녀석 다 필요 없다 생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대상이 최고의 대상이라면 그에게는 언제나 최고의 가치, 최고의 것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만일 가룟 유다가 이 향유를 로마 황제에게 부었다면 그는 결코 불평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몰랐다는 것이죠. 주님과 3년 반을 동고동락했어도 그의 신앙은 여전히 자기 중심적이었습니다. 주님을 이용하려고만 했지 사랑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마리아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분, 최고의 대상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드렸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7절 말씀이죠. 마리아의 행동은 단순한 감정적 충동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자신의 장래를 준비하는 거룩한 헌신으로 받으셨습니다. 그녀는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있었기에 눈물로, 사랑으로, 감사로 반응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참된 감사는 최고의 대상이신 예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는 믿음과 사랑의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드리는 감사는 단순히 한 해의 수확이나 건강, 안전에 대한 감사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 감사의 궁극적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이셔야만 합니다. 그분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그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 고백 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추수감사절을 맞아 우리의 감사가 어떤 감사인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계산적인 감사일까? 아낌없는 감사일까? 입술에 감사만 남아있는가? 아니면 삶으로 향기로 퍼뜨리는 감사인가?
참된 감사는 말로만 하는 감사가 아닙니다. 감사는 삶으로 드림으로 나타납니다. 감사는 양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에 담긴 여러분의 가치에서 흘러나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을 만큼 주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주님께 감사하는 만큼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주님께 헌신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주님께 감사하는 만큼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주님께 헌신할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여자가 행한 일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여러분, 마리아의 감사는 시대를 넘어 기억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리아처럼 말로만이 아니라 삶과 헌신과 나눔으로 드러나는 참된 감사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최고이신 주님 한 분만으로 감사하며 최상의 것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성숙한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유다처럼 계산적이고 실리만 따지는 신앙인이 아니라 주님과 이웃에게 은혜의 향기를 풍겨주는 감사의 신앙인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추수감사절에 드리는 우리의 감사가 입술의 고백으로만 그치지 않게 하옵소서. 마리아처럼 사랑과 헌신으로 나타나는 감사가 되게 하게 주옵소서. 우리의 삶 전체가 주님께 드려지는 향유 같은 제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감사가 주님을 향한 진실한 고백이 되게 하시고 그 감사의 향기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 이웃 가운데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